대전시교육청이 채용 비리에 연루된 교사 14명 모두 임용을 취소하라고 대성학원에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50일에 걸친 감사에서는 새로운 내용을 파헤치지 못해 봐주기 의혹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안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학교법인 대성학원과 산하 4개 중고등학교에 대해 8월부터 특별 감사를 벌인 대전시 교육청은 채용비리 교사 14명 모두 임용 취소할 것을 법인에 요구했습니다.
신규 교사 채용 과정에서 교사 14명이 금품 등을 제공하고 시험 문제를 사전에 전달받아 채용 시험에 합격되었고.
특별감사에서는 채용 비리 외에도 2005년 20억 원의 공사대금 횡령에 대한 채권 확보나 감독 소홀, 3억 9천만 원대 수익용 기본재산의 매매대금 횡령 등도 확인됐습니다. 징계 대상자는 모두 51명으로 임용 취소 14명과 중징계 3명을 제외하면 나머지 34명은 경징계나 기타 경고 대상입니다. 시교육청은 법인 이사장과 이사 1명에 대해 임원 취임 승인을 취소하고 채용 비리 교사의 임금 보조금 지급 중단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임원 취임 승인 취소 등의 절차를 취하고 그다음에 그 당해 요구자에 대해서는 인건비 중단 등의 요구를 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특감에서 특별히 밝혀진 것도 없고 채용 비리 교사에 대해 임용 무효 처분에 이어 임금 보조금 중단까지 통보한 세종시 교육청과 비교하면 봐주기식 더딘 감사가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50일간에 걸친 감사 기간에도 불구하고 대전시 교육청이 내놓은 감사 결과는 검찰의 수사 내용을 재확인하는 수준에 그쳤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안준철입니다.